안녕하세요. 나연이즈백의 최나연 선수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10만 구독자에 달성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빠른 시간 안에 10만 구독자에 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감사드리고 어깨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10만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분을 다시 한번 초대했습니다. 궁금하시죠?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난 가수인데 우리 빨이 아니더라고, 골프는.
<laughs> 오, 잘 맞았어요. 잘 맞았죠?
오, 대박!
잘 맞았어요.
우와, 신기하다.
<laughs> 근데 언니인지 모를 것 같은데.
알았어.
아니야.
한번 내가 더 고치겠어. 들어주세요.
네, 머리 떨어지지 않게요. 네, 방향 잘 쓰셨고. Good shot. 오!
하하, 이게 나야.
언니 건졌어요, 건졌어요.
이게 나야. 자, 90m 8번.
<laughs> 여기다가 만약에 점 찍으면 얘 보여요?
8번. 응.
여기까지만 보여야 돼요. 여기까지 다 보이면 안 돼요.
안 보여, 안 보여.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스트롱 그립. 네, 지금 너무 좋다, 그립. 어디 보실 거예요?
저 나무요.
좀 더 왼쪽 볼게요. 네, 됐어요. 다리 왼발 딱 잡으시고요. 샷!
야, 나이스.
잘 맞았다.
야, 200m.
이쪽 다리 딱 쭉 잡고요. 머리 떨어지지 않게. 샷.
야, 잘 갔다.
여러분, 오늘 보아 언니랑 치고 있는데 어떤 것 같아요? 조금 좋아지신 것 같나요? 제가 몇 번 레슨 해드리긴 했는데 거리도 늘고 그래도 좋아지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계속 복면을 쓰고 쳤지만 저 맞습니다. <laughs> 안 믿을까봐.
오늘 그래도 잘 맞는 거 아니에요? 어때요 오늘?
잘 맞는데 에이밍이 너무 이상합니다.
그래도 오늘 스코어는 괜찮죠?
네, 80대는 치고 갈 것 같아요.
예.
예. 아싸비용.
지금 에임 괜찮아요?
네.
네. 약간 왼쪽으로 당기긴 했는데
넘어가! 넘어가라고!
<laughs> 머리 내려가지 않게 잡으시고요.
다리 딱 힘주고. 머리 내려가는 거 조심하시고요. 다리 왼다리 딱 힘줄게요. 샷.
Sure.
여러분, 영상으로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보아 언니의 골프 실력이 점점 늘고 있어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번에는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려서 레슨을 해드리고 깜짝 이벤트를 제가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스윙 플레이는 되게 좋아졌어요. 특히 백스윙. 그리고 머리 안 내려가는 거.
안 내려가고.
네. 요거 두 개 딱 좋아진 게 백스윙에서 확실히 티가 났어요. 이게 지금 언니 다운스윙 내려오는 거거든요.
아직
얘는 조금 더 아웃으로 내려와요. 원래보다.
왜?
그건 모르겠어요.
너 문제 아니야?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laughs>
그건 너 탓이지.
네가 잘못했네.
우선 이때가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스윙 중에서 제일 좋은 날이에요. 머리도 안 내려가고.
그날이 아마 끝이었을 거야. <laughs> 아마추어의 도돌이표를 오늘 볼 거야, 아마.
오늘 바로 쳐볼까요? 몸 풀리셨어요?
오늘은 들렀어요.
왜요? 왜?
저 어제 <laughs> 새벽 늦게까지 너무 춤을 많이 춰서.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머리 풀었어요?
오늘 되게
아니, 머리 감았어.
<laughs>
여자 여자인데?
짜증나서 감았어.
나 오늘 잘 쳤어요. 15홀에 버디 7개. 이야, 진짜?
이야.
미쳤나봐.
야, 취약해서 그렇게. 어?
잠깐만요. 비수 뽑고 가실게요. <laughs> 오, 뭐야? 스윙 좋아지셨는데?
야, 이상한데? 왜 이러지?
힘이 왜 더 세졌지? 저번에도 우리 라운딩 할 때 제가 그랬잖아요. 언니 거리가 더 는 것 같다고. 운동 안 하셨잖아요. <laughs>
오, 갑시다.
언니.
접어요.
저 오늘 2시간 예약했는데.
갈까?
<laughs>
오,
1.5에 지금 하이브리드로요.
넌 안 돼, 그렇게?
나 안 돼. 1.5까지 안 나오지.
<laughs> 나연이의 순환시대. 와!
일단 굽이 높아서 안 되겠다. 네, 키 높이 신고 왔거든.
<laughs>
이야.
이거 봐.
와, 이겼다!
1.5. 1.5까지는 <laughs> 쉽지 않아요. 진짜 하이브리드로.
네, 그럼 이제 그만 접으시죠. <laughs>
<laughs> 골퍼는
둘이 엉덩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약간 좀 더 이쪽으로 더 돌았다가 대신 팔은 많이 안 가고 백스윙 한 번만 들어볼게요. 여기서 팔을 여기까지 가지고 어깨 충분히 돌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쳐야 되는데 자꾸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만. 놀라셨어요?
어? 망가뜨리려나 봐.
아니.
눈치챘다 가자. <laughs> 오!
난 지금 만족해, 나연아.
<laughs>
대박. 이건 뭐야?
오, 뭐야?
뭐야? 얘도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었어.
뭐야?
대박. 어머, 진짜 예쁘다. 우와, 뭐 만들어요?
아, 뭐. <laughs> 언니죠, 언니.
같이 준비했어요, 같이.
언니 먼저죠.
이거는 그냥 옆에 놔두고
네. 버리지만 말아줘요, 그거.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언니 20주년 축하드려요. 같이 줘요, 같이.
전달식.
난 진짜 몰랐어.
와, 나연이즈백 10만 축하.
와.
10만이 웬 말이야.
너랑 언니 덕이지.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근데 진짜 예쁘게 잘 된 것 같아.
언니 이거, 딱 저희가 팬심,
우와.
다, 예.
팬심.
다 찾았죠.
우와, 감사합니다.
사진은 저희가 마음에 드는 걸로.
그래, 나도 이 사진 좋아해.
20주년 8월 25일이잖아요.
맞아.
저희 24일 날 떠나요.
아, 그러니까.
네, 그래가지고 축하해드리려고.
미리 해주는 거야.
나 죽었다.
아,
나 미리 받는 실버 버튼이네, 나는.
예, 감사합니다.
두 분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연이즈백 10만 돌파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덕분이에요.
맞아요. 제 덕분이에요.
<laughs>
초창기에 출연을 했었는데 진짜 나연이 한국에 있는 동안 정말 좋은 팁들을 많이 줬거든요. 근데 그 팁들을 고스란히 유튜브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고 있더라고요. 나연이 채널을 보시면 정말 프로들이 사실은 안 가르쳐주는 꿀팁 있잖아요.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공유해주는 것 같아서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유익한 방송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앞으로도 많이 눌러주세요.
예!
나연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저랑 이정은 5 프로랑 양지혜 프로랑 같이 저희가 준비한 아주 작은 이벤트였고요. 이번에 10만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언니가 유튜브에 한 번 더 출연을 흔쾌히 허락해 주셨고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해서 저희도 언니의 20주년 축하 이벤트를 작게나마 준비를 했어요. 다행히 언니가 너무 기뻐해 주셔서 너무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보아 언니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그리고 또 행복하고 언니가 하고 싶은 노래, 춤 다 할 수 있기를 팬으로서 진심으로 바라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그렇게 지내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아무튼 다시 한번 나연이 집의 구독자 10만 명, 한참 전성기 때 그 느낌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약간 그때의 그 기분을 되살리는 것 같아서 뭔가 기분이 좋고 저의 삶도 많이 밝아지고 에너지가 넘치게 좀 변한 것 같아요. 보아 언니의 덕도 있고 또 출연해주신 많은 분들, 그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나연이 집의 구독자분들 10만 구독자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
나연이즈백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